그래서 345 성형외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뼈수술 전문으로 지난 19년 동안 만여 건 정도의 양악수술과 안면 윤곽수술을 해온 성형외과 전문의 뼈박사 박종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프팅과 가슴 수술을 주로 하는 업박사 한규남 원장입니다. 수술을 통해서 처진 부분도 up시켜주고 가슴 볼륨도 up시켜주고, 그래서 저는 업박사라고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저희 둘이 이번에 힘을 합쳐서 병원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병원에 같이 있으면서 환자분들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아니면 수술에 대한 철학이 굉장히 비슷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함께 좋은 병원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의기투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성형외과 이름은 345 성형외과입니다. 삼각형의 3, 사각형의 4, 동그라미의 5, 그래서 345 성형외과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모양이 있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은 세모와 네모와 동그라미입니다. 우리 얼굴에도 보면 동그란 눈, 동그란 가슴, 그 다음에 네모난 얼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 도형들을 조합하고 변형을 해서 무수히 많은 다른 모양들을 만들어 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도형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인 세모와 네모, 동그라미를 병원의 로고로 삼았습니다.
사람 얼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얼굴의 모양을 획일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고 기존의 환자가 가지고 있는 얼굴형에서 개개인에 맞게, 또 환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소통을 하면서 좀 더 예쁜 삼각형, 좀 더 개성 있는 사각형, 어떤 때는 좀 더 조화로운 동그라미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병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3, 4, 5라는 게 숫자로는 3, 4, 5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주력하는 수술은 윤곽수술과 리프팅입니다. 사실은 변화가 굉장히 큰 수술들 중에 하나인데, 수술을 통해서 얻게 된 예쁜 얼굴이 30대, 40대, 50대까지 오랫동안 자연스럽게 쭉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수술을 해드리고 싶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인테리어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고요. 아마도 한 8월 18일 정도면 정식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신논현에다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성형외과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수술 잘하는 병원일 겁니다. 정말 수술 잘한다는 두 명이 힘을 합해서 모였습니다.
저희 3, 4, 5에서는 환자분 한 분 한 분께 정말 정성을 다해서 집중하겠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환자분들의 고민을 함께 하고 또 불안해하지 않도록 수술 전후 끝까지 책임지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345 성형외과의 매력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참, 그리고 저희가 수술에 관련해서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말씀드리고 싶은 개인적인 것들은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하면서 지금까지도 많은 내용들을 적어놨거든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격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로그도 꼭 읽어주세요.